Halliday 교재 한글판 십사 장 유체. 액체 내에서의 압력.
액체 압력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. 그림과 같이 수조가 있는데 지표면 근처의 수조예요. 여기에 밀도 로짜리 액체가 담겨 있고요. 그리고 대기 압력은 피 제로라고 합시다. 그런 대기에 접해 있는 뚜껑이 따로 없는 그런 유체, 액체가 지금 요 안에 가득 담겨 있는데 그 안에 일단은 적당한 깊이 H미터 지점에 요런 가상의 액체 박스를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액체 박스 큐브는 면적이 A제곱미터 되는 윗면 아랫면을 가지며 수면으로부터의 깊이는 H인데 요거 자체는 large H라고 가상의 액체 큐브를 만들어 봤어요. 자, 이런 액체 큐브는 일단 이 액체 윗부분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어야 하겠느냐. 이 액체 윗부분은 내가 이 위에 있을 모든 물체들을 떠받치고 있어야 된다. 이런 얘기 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런 얘기 할 수 있는데, 자, 그것들의 얼마만큼의 힘 또는 압력 효과를 주어, 주어야 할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먼저 대기 압력은 피 제로 파스칼이라 그랬을 때 그 수직 윗부분으로 A제곱미터를 잡아보면 일단 요 부분에는 이제 공기기둥 생각할 필요 없이 압력 피 제로 파스칼인 대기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는 이 부분을 피 제로 A 뉴턴으로 이 수면을 누르는 힘이 작용을 할 겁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공기기둥은 얘기 그만하고 여기 물기둥을 생각을 해봅시다. 물기둥. 자, 우리가 원래 잡았던 이 물 큐브 위에 물 기둥이 하나 더 올라가 있죠. 그런데 이 물 또한 낙하를 하면 안 돼. 낙하할 상황이 아니다 라고 할 때 이 물 기둥 역시 알짜 힘 영 뉴턴을 받고 있어야 되는데 물에는 어떤 힘이 작용하는지 봅니다. 일단 요 면에서 방금 전에 봤었던 대기에서 수직으로 수직항력, 수직력 같은 효과 피 제로 A 뉴턴이 일단 작용을 기본적으로 할 거고요. 그리고 이것의 중력이 요만큼 또 다른 큐브의 중력이 작용을 하고 있겠죠. 그 중력의 크기는 얼마가 될까? 자, 요거 부피가 A 곱하기 small h 세제곱미터니까 A 곱하기 small h 세제곱미터의 부피에 대해서 밀도 로짜리 물이 질량이 이만큼 나올 것이고, 거기에 중력가속도 곱해서 로 에이에이치지 뉴턴의 힘을 지구로부터 아래쪽으로 받고 있을 것이다. 자, 이것 말고 또 옆에서 가해지는 힘들은 뭐 일단은 상쇄된다고 치고, 그러면 아래로 이런 힘, 이런 힘 두 개 받고 있으면은 이 물덩어리는 신나게 낙하를 해야 되는데 물덩어리가 낙하를 하질 않아요. 요, 요, 요 새로 잡은 물덩어리입니다. 이게 낙하를 하지 않아요. 왜 그래요? 이 물덩어리에 대해서 밑에서 처음에 잡았었던 물 큐브, 박스가 힘을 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자. 일종의 수직력, 수직항력이 N뉴턴 가해진다 라고 한다면, 그러면 그 수직력은 요렇게 가해지는 위에 있는 요 수면부터의 H 깊이까지의 물덩어리에 가해질 중력과 피 제로 뉴턴, 피 제로 A 뉴턴을 모두 다 상쇄하는 힘이어야지 되겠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다면 다음 여기 A제곱미터에 처음 잡았던 물 큐브의 윗면은 요 부분 물 입자에 의한 압력을 얼마라고 느낄까요? 얼마라고 느낄까요? 이 주인공이 이제 요 물 큐브로 바뀌게 되면 이게 받을 힘은 여기에 형성됐을 압력 곱하기 A제곱미터 한 곱한 수직항력, 수직력 같은 요런 힘을 받을 건데, 그게 결국에는 요거 물 아래 큐브가 위쪽 물 부분에 가할 힘과 위쪽 물이 아래쪽 물 큐브에 가할 힘, 작용 반작용 관계의 힘이기 때문에 같은 N뉴턴을 받고 있겠다 할 수 있는 거고, 그러면 압력 효과는 다시 그 힘이 전달되는 가해지는 면적 A 제곱미터로 나눠줘야 되겠다. 자, 그런 압력이 여기에 형성되어 있으며 그걸 P, 어, P 파스칼이라고 하면은 P 파스칼 얼마냐? N을 A제곱미터로 쭉 나눠주자. 그랬더니, 그랬더니 최종적으로는 P 파스칼 값이라는 게 로 지에이치 플러스 피 제로 이렇게 나오네요. 어, 여기에서 피 제로는 수면 바로 위에 지표에서 어디서나 거의 일정하다고 할 수 있을 대기압이고요. 로, 여기 있는 유체의 밀도 곱하기 H, 그 지점, 요 지점의 물의 압력을 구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수면으로부터 전체 깊이 small h 하고 중력가속도까지 곱한 로 지에이치로 H만큼을 대기압에 더한 것이 그 위치의 압력 효과겠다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그래서 어쨌거나 이 처음에 얘기했었던 큐브 물 덩어리는 아래쪽으로 N 뉴턴을 받아요. 그러면 이 큐브 물 덩어리는 아래로 내려가야지 되겠죠. 아래로 내려가야지 되겠다. 이런 힘뿐만 아니라 사실은 요거, 요 물 덩어리 자체가 받을 중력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요게 받을 힘 아래쪽으로 중력, 질량이 A 곱하기 H 요만큼의 물 큐브에 대한 부피 곱하기 밀도한 질량에 대해 로 에이에이치지 뉴턴을 아래쪽으로 중력으로서 이제 요 진짜 물 큐브가 받을 힘이 또 추가될 거니까 물 큐브는 바로 위에 물로부터 눌리는 힘도 받고 그리고 원래 이 덩어리에 대한 중력도 무시할 수 없으니까 두 힘을 받아서 아래쪽으로 열심히 낙하를 해야 되는데, 가속 낙하를 해야 되는데 안 그러고 있다라고 한다면, 어, 그렇지 않고 얘는 가만히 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떠받칠 어떤 힘이 필요하죠? 그럴 만한 힘이 있네요. 그럴 만한 힘이 뭐냐? 이 밑에 있는 여기 있는 물 분자들이 가질 압력 P prime에 면적 A를 곱한 만큼의 힘을 위쪽으로 받는다 라고 할 힘이 하나 더 있다 생각할 수 있겠어요. 자, 그래서 그 결과 이 물덩어리 큐브가 받고 있는 힘은 여기서 받고 있는 힘 N 값은 아까 전에 얘기했습니다. 로 G H 곱하기 A 더하기 대기압 곱하기 면적, 요런 힘 받고 있었고요. 그리고 나름 중력을 또 받아야 되고요. 중력 로 A의 large H 곱하기 G 중력을 받았는데 이제 P prime A에 의해서 그게 아래 아래 위 상쇄돼야지 되니까 이런 힘이 요거 합한 거랑 같았어야 되겠다. 그렇다면 요거 양변에 A라는 면적을 다 이렇게 지우게 되면은 다시 P prime 값은 로지 H 플러스 피제로에다가 로 G large H만 또 더하면 되겠네요. 이렇게 했더니 좀 정리를 다시 해보면 대기압 먼저 씁시다. 피제로 더하기 로 G large H 플러스 small h라고 나오겠어요. 자, 이게 어떤 압력이었어요? 이게 어떤 압력이었어요? 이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여기에 표시된 요 물 입자들이 형성해서 가지고 있을 압력이죠. 그런데 여기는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 보면 수면으로부터 깊이, 전체 깊이가 large H 플러스 small h 될 지점이네. 대기가 형성되어 있는 지점, 그 지점의 압력 피 제로로부터 아래로 더 내려오게 되면은 요런 압력이 형성된 결과가 대기압 더하기 rho g, 내가 원하는 지점의 수면으로부터의 깊이를 이용해서 요렇게 쓸 수가 있겠다. 자, 이렇게 가지고 우리는 일반적으로, 일반적으로 어떤 액체의 깊이, 수면으로부터의 깊이가 H, 그 액체의 밀도가 로였다면은, 밀도가 로였다면은 그 위치 액체의 어, 압력이라고 한다면 요거는 대기압 더하기 rho G H 파스칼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요게 수면으로부터 깊이가 H인 지점에서의 일반적인 유체 압력이에요. 자, 그런데 요렇게 생각을 하면 이제 깊은 곳일수록 압력이 더 커진다라고 당연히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, 자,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 압력이 더 커진다. 잠깐만, 다시 앞에서 얘기했었던 공기기둥을 생각하면은 공기기둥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공기기둥이 있는데 요거 우리가 공기기둥에 대해서는 높이에 상관없이 지표면 근처에서는 압력이 일정할 거다라고 그랬는데 그거랑 요거랑 약간 상충되는 것 같아요. 무슨 얘기냐면 이 경우에는 이 깊이가 수 킬로미터, 수백 미터, 수천 미터 이렇게 되지 않아도 됩니다. 몇 센티미터만 내려와도 압력은 의미 있게 조금씩 조금씩 더 커질 거예요. 수 미터 내려가면 압력이 의미 있게 커질 건데 여기에서는 아, 내가 계단 좀 올라가도 뭐 십 층, 이십 층 건물에 올라가도 아, 압력 대기압 일정하다고 보자 라고 했는데 그건 왜 그러냐? 바로 여기서도 공기기둥에 대해서 대기압에 대해서도 원래는 이런 식의 저 우주 진공공간으로부터 더 많이 내려온 것은 압력이 더 커야지 되는데 그게 맞기는 한데 그러면서 더 내려가면서 첫 번째 추가되는 공기의 질량이 그렇게 의미 있게 크진 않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공기에 대해서 나는 어디서부터 그 무게를 공기기둥이라고 치고 재고 있었냐면 수 킬로미터 되는 지점으로부터 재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가서 몇 미터, 몇십 미터 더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추가될 의미 있는 질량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습니다.
그래서 지표 근처에서의 대기 압력은 높이 몇 미터, 수십 미터 또는 수백 미터 정도까지도 거의 일정하다라고 봐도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액체 압력이라고 해서 기체 압력과 약간 다르게 설명을 했는데, 액체 압력이라고 하는 의미는 보통의 기체들보다 밀도가 훨씬 큰 액체들은 높이가 내려갈수록 쌓여있는 것이 많아질수록 더 압력이 커진다라는 기체와 구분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설명이었습니다.